초음파 사진 진짜였다. 손흥민 충격의 진실 밝혀졌다. 거짓말인 줄 알았죠? 근데 경찰이 확인해줬습니다. 손흥민을 협박한 이십 대 여성. 그녀가 보낸 초음파 사진도 진짜, 병원 기록도 진짜였습니다. 경찰이 직접 발표했습니다. 양씨 실제 임신했고 중절 수술도 맞다. 그러면 진짜 손흥민 아이였던 걸까요? 작년 유월 그녀는 손흥민에게 당신 아이 낳겠다며 초음파 사진을 보내고 삼억 원을 받아냅니다. 비밀 유지 각서까지 쓰고요. 하지만 그녀와 사귄 사십 대 남성, 이 남성도 손흥민을 다시 협박. 이번엔 칠천만 원 요구. 결국 두 사람 모두 구속됐습니다. 손흥민 측은 처음엔 사진이 조작이라고 주장했지만 경찰이 확인한 결과 전부 진짜였던 겁니다. 하지만 단 하나, 아기의 친부가 손흥민인지는 아직 확인 안 됐습니다. 손흥민 측은 법적 대응 예고. 진짜 진실은 과연 뭘까요? 진짜보다 더 자극적인 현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끝까지 지켜봐야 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